네, 안녕하세요. 해외주식으로 복리수익 해주복입니다. 어제 FOMC 막 두려워해가지고 마이너스 출발했는데 결국에 FOMC 진짜 까보니까 결국에는 뭐 당연히 뭐 비둘기로 나왔죠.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추세라서, 예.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제가 보는 view는 바이든이 무조건 100% 재선한다 view였는데 제가 그 view가 왜 바뀌게 됐냐면은 이스라엘 때문이거든요. 결국에 바이든이 트럼프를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트럼프의 비호감도 있지만 결국에 민주당 이 지지자들이 바이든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일단 힐러리가 트럼프한테 지면서 일단 민주당 쪽에서 완전 멘붕이 왔거든요. 그때 말 나왔던 것이 왜 샌더스가 힐러리랑 이렇게 싸워가지고 표를 이렇게 다 갉아먹냐. 그때 나왔던 얘기가 샌더스 쪽에서 힐러리한테 너무 빡쳐가지고 오히려 막, 예, 트럼프를 찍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그 윤석열이랑 이재명이랑 대선을 했는데 결국에 심상정이 결국에 이재명 표를 다 갉아먹어가지고 결국에 그 차이로 졌다, 그런 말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심하게 그냥 완전 심상정 애들이 윤석열을 뽑아버리는 그런 상황이었죠, 힐러리 때는. 근데 그때 트럼프한테 한번 당해보니까 아, 이거 진짜 막장이다, 진짜 완전히 우리는 끝났다라는 마인드가 생기게 됐고, 그리고 그거를 그런 막장인 민주당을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준 그 구심점이 바이든이었거든요. 이게 바이든이 왜 됐냐고 막 물어보는데 뭐 저런 뭐 나이도 많고 뭐 능력도 없어 보이고 뭐 하는 것도 없어 보이는데 결국에는 구심점이라는 거예요, 그냥. 예. 다른 사람이 오면은 그거를 잡아줄 그런 어떤 명분도 없고 그냥 경험도 없고 그냥 바이든이 어떻게 보면 제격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민주당이 선거를 이기는 거예요. 경제가 안 좋은데 중간 선거 어떻게 이겼냐? 바이든이니까. 네. 바이든이니까 그냥 민주당 그냥 다 밀어주니까 얘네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선거를 이긴 건데, 저는 이게 이스라엘이 와가지고 이번엔 진짜 완전 저는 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바이든이. 아, 이거 질 수도 있다. 100%였는데 저는 일단 약간 트럼프가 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가 이 이스라엘로 민주당이 완전 분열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쪽을 계속 지지해주는 전통 민주당 쪽이랑 그때 샌더스 쪽처럼 막 약간 극좌 쪽이 왜 이스라엘만 편을 드냐. 예. 그 막 일만 오하르라고 약간 민주당의 그 이슬람 쪽 그 국회의원이 있는데 그런 쪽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만 밀어주는 바이든이 솔직히 안 입곱죠. 이번에는 진짜 안 밀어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바이든 같은 경우에 지금 완전 불똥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뭐 지금 막 저는 원래 뭐 여론조사 같은 거 믿질 않는데, 근데 약간 좀 차이가 좀 너무 많이 벌어져가지고 원래 여론조사는 보수 쪽이 크게 돼 있거든요. 원래 바이든이 이미지가 그닥 그렇게 막 우리를 뭐 민주당을 지켜주는 그런 뭐 슈퍼맨 같은 그런 이미지가 아니어가지고 애초에 그냥 바이든 지지하나 안 하냐 하면은 그냥 지지 안 한다고 하고 선거 가서 바이든 찍는 사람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으니까 결국에 바이든은 경기를 살려야겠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도 이렇게 어느 정도 떨어졌고, 예, 경기 침체 온다고 하는데 경기 침체 그 여론조사를 봤는데 60%가 무슨 경기 침체가 온다, <laughs> 경기 침체 왔다라는 뭐 여론조사를 봤는데 이게 진짜 미디어가 무서운 거죠. 그냥 미디어에서 그냥 경기 침체, 경기 침체 하니까 아 이게 경기 침체구나. 아무것도 어? 오늘이 그냥 그 뉴스만 보고 바로 다음날에 아 이게 경기 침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미지가 박혀 있다 보니까 지금 또 다시 인플레이션에서 모든 TV 이슈가 경기 침체로 갔는데, 그러면은 바이든 입장에서는 경기 침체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FOMC, Fed 얘네들을 조인트를 까줘야 돼서 저는 이미 벌써 깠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심하게 안 깐 거죠, 그냥. 약간 옐런이 왜 그 재무부로 왔냐면은 FOMC 쪽 컨트롤 하기 쉽기 때문에 데려온 거거든요. 약간 그냥 그 무슨 느낌이냐면은 옛날 막 검사하던 사람이 퇴직하고 전관예우 지켜준다고 막 변호사로 해가지고 하면은 옛날에 그 짬밥이 있으니까 밀어주잖아요. 그것처럼 옐런 데려와가지고 연준 컨트롤 하고 있는데 저는 벌써 지금 컨트롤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 그렇지 않고서야 뭐 이렇게 쉽게 너무 빨리 말이 바뀌어가지고 저는 말은 세게 하고 시장은 믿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아니 이번엔 뭐 말까지 그냥 바꿔버리니까 시장이 완전 폭등을 했죠. 그리고 지금도 폭등하고 있는데 나스닥은 0.3%인데 지금 러셀만 2.5%였잖아요. 이거 한 3%였거든요. 지금 약간 조정 가는 건데 이거 보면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보면 다 완전 금리 때문에 완전 망했던 기업들, 뭐 리비안, 뭐 모더나, 어도비는 근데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얘는 원래 신고가에서 놀고 있었죠.
이 업스타트 홀딩스 어제 한 20%까지 막 폭등하는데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차지포인트 오늘도 20% 폭등. 썬룬, 이 태양광 기업 얘 공매도 들어왔었는데 결국에 공매도 쇼커버 들어온 거죠 벌써. 카바나, 아 이거 진짜 다 망한다고 했던 기업들 지금 3달러였어요. 지금 3달러짜리 52달러까지 온 거예요. 루시드도 진짜 안 좋았죠. 거의 뭐 바닥을 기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3.6달러에서 지금 5달러까지 온 거니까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죠. 엔페이즈 에너지, 와, 얘는 진짜 나스닥에도 퇴출당했는데 지금 무슨 뭐 저점에서 거의 50% 넘게 지금 올라가지고. 플러그 파워, 아 저 애증의 종목, 와씨 진짜. 러셀 ETF 그냥 ETF 자체가 그냥 플러스 3% 뭐 이 정도까지 올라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웃긴 게 지금 안 좋았던 기업들이 좋아지고 좋았던 기업들이 이렇게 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더 오르겠어? 아 이런 거 잠시 팔아놓고 러셀 샀다가 다시 돌아가자 이런 마인드가 와서 다 마이너스 2% 이렇게 원래 신고가 쓰던 애들이 그렇게 주춤주춤하죠. 뭐 GM, 포드, 페이팔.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얘가 그 아마존이랑 지금 서비스를 중단한다고 했었는데 그럼 완전 진짜 완전 악재 중에 악재거든요. 거의 뭐 사업 하나를 잃어버렸으니까 그것도 가장 큰 기업을. 그런 기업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지금 10년물을 보면 지금 3.9예요. 4가 깼어요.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앞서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정말 그럼 지금 엔화도 지금 이게 150까지 갔던 건데 지금 140까지 내려왔잖아요. 지금 뭐 파운드도 지금 1.2% 막 폭등하고 유로도 1.1% 폭등, 비트코인도 다시 올라가고 유럽 증시도 좋고. 이거 보면 알죠? 엔화가 결국에 예? 올라가니까 니케이는 결국에 조정을 받는 거죠. 근데 이게 좀 약간 뭐라고 하지, 블랙스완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엔화가 이렇게까지 올라가 버리면은 좀 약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악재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지금 막 엔화가 지금 막 엔화 900원 깨지고 사람들이 막 엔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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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저도 엔테크 하고 있고 저는 900원쯤에서 샀거든요. 근데 850원까지 가니까 좀 약간 멘붕 왔는데 그때 더 살 걸 830까지 기다리다가 네. 아무튼 엔화가 이렇게 막 폭등을 해버리면은 그리고 걔네들이 진짜로 금리 인상을 하면은 아, 근데 이게 블랙스완이 안 될 수도 있는 게 Fed가 그러면 지금 일본이 돈을 엄청나게 풀어줬는데 일본이 긴축을 한다? 그러면 반대쪽에서 이렇게 돈을 다시 풀어줘야 되는데 그게 Fed가 개입을 하겠죠. 근데 그 간극이 있을 것 같아요. 일본은 금리 인상을 하고 Fed는 가만히 있는. 그리고 일 터지면은 그때 막 부랴부랴 해가지고 다시 양적 완화 해주는 그런 간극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그거 빼고는 딱히 좀 저는 뭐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게 있나? 너무 많이 오른 기업들은 말고 그냥 여태까지 쩔어있던 기업들, 러셀 기업들 진짜 신저가 기고 있던 뭐 5분의 1 토막, 막 3분의 1 토막이 거의 기본이었던 그런 기업들을 뭐 지금 와서 팔아야 되나? 지금 뭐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좀 한 10%, 20% 정도 뭐 털어줄 수는 있겠지만 팔아야 된다? 그런 생각은 안 듭니다. 제가 하나 무섭게 생각하는 거는 이 엔화가 금리 인상을 했을 때 Fed가 응? 바로 그냥 얼마나 빠르게 그걸 수습을 해줄 것이냐. 그거 빼고는 뭐, 네. 제가 진짜 전 영상을 찍을 때부터 러셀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 터지네요. 네. 아마 러셀 3배 지수 했던 사람들 벌써 뭐 30%, 40%, 50% 수익은 봤을 거라고 생각, 3배 레버리지를 썼으면. 네. 그리고 막 리비안, 뭐 업스타트 이런 거 진짜 저점에서 잡은 사람들은 뭐 미쳤겠죠. 뭐 거의 뭐 두 배, 세 배, 뭐 코인이 무섭죠. 코인이 부럽지 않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카바나는 뭐 3달러에서 52, 14배가 올라오는 무슨 뭐 알트코인들도 아니고, 예. 썬눈도 뭐 8달러에서 18달러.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본 딱 8달러에서 100% 막 올인한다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고 막 10달러, 15달러, 20, 아마 20달러에서 들어가가지고 막 조금씩 조금씩 분할해가지고 물타기 했던 그런 사람들이 지금 수익을 보지 8달러에서 그냥 올인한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지금 상황에서 막 러셀 이렇게 폭등한 상황에서 저평가라고 생각하는 거는 지금 중국 주식이고 홍콩 주식, 홍콩은 완전 지금 뭐 52주가 아니라 그냥 <laughs> 역대 최저가 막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예. 그쪽 홍콩 쪽도 한 번은 슈팅을 주지 않을까. 예. 이렇게 연준이 이렇게 내려준다? 그러면 중국도 더 과감하게 그냥 금리 인하해주고 돈 풀어주고, 예? 부동산 완전 풀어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연준이 풀어주니까 우리도 좀 타이밍이다 해가지고 조금씩 풀어주면 원래 연초에 강하거든요. 막 한국장이랑 좀 비슷한데 이 12월, 11월, 12월 이럴 때 막, 예? 막 그때부터 막 군부를 뗀 다음에 폭등을 하는 게 1월달, 2월달이라서 지금 뭐 중국 주식들 ETF로 들어가가지고 뭐 저는 cweb 들어가고 있는데 2월달에 또 피날레를 피지 않을까. 완전 폭등하면 저는 팔아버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laughs> 중국 주식을 뭐 장기 투자한다 그런 건 절대 안 할 거고, 예. 미국 무조건 장기 투자는 미국 주식만, 한국 주식도 장기 투자는 아닙니다. 예. 이렇게 완전 쩔어있던 주식들이 결국에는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금리 인하해주면 결국 홍콩 주식들도 저는 좋게 본다. 예. 일단 바이오 기업들도 지금 완전 YTD로 봤을 때 플러스 양전했거든요. XBI라고 small cap biotech 모아놓은 ETF가 있는데 걔네들도 완전 거기도 한 10% 20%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분할 매도를 해야겠죠. 예. 저는 약간 좀 엔화 쪽이 black swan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수가 그냥 폭등을 하니까, 그리고 원래 밀던 러셀이 이렇게 폭등을 해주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